안녕하세요. 혹시 죄책감을 느끼면서 동시에 마음의 평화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글쎄요, 쉽지 않겠죠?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를 보면요. 이 둘은 뭐랄까, 빛과 어둠처럼 공존할 수가 없다고 해요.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하나는 그냥 사라져 버린다는 거죠.
아, 네.
죄책감이 마치 커튼처럼 우리의 진짜 모습, 그러니까 그 본래 순수함을 가리고 있다는 그런 생각에서 출발합니다.
네, 맞아요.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글이 바로 그 무죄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겉으로 어떻게 보이든 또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든 간에요. 당신의 근본적인 본성은 죄가 없다는 어떻게 보면 좀 파격적인 관점을 제시하죠.
와, 그거 흥미로운데요? 그럼 이 관점이 우리가 보통 당연하게 여기는 뭐 시간이나 죄, 현실 같은 생각들을 어떻게 좀 뒤집어 보는지 같이 깊이 들어가 보면 좋겠네요.
네.
마치 죄책감이라는 색안경을 잠시 벗고 세상을 보는 그런 느낌일까요?
그렇죠. 그런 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일단 이 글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것 같은데요. 죄책감과 평화의 대립부터 보죠.
네네.
이 둘은 아예 양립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해요. 죄책감은 우리의 그 본성, 이 글에서는 뭐 그리스도라고 표현하기도 하는 순수한 의식을 가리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아, 가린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를 막, 아, 나는 죄를 지었어 라고 여기는 이 세상은요. 사실 이 죄책감이라는 필터를 통해서 좀 왜곡되어 보인다는 거죠.
아, 그럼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느끼는 그 세상 자체가 뭐랄까 일종의 착각일 수도 있다는 건가요?
네, 그렇죠.
마치 죄책감이라는 먹구름 때문에 우리의 진짜 맑은 하늘, 그러니까 그 무죄함을 못 보는 것처럼요.
정확합니다. 더 나아가서요. 당신의 그 본래 무죄함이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에 죄책감에 기반한 에고, 즉 그 분리된 자아라는 개념 자체가요. 사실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고 또 존재할 수도 없다는 증거라고까지 말해요.
와, 에고가 존재할 수도 없다.
네, 죄책감이 없다면 에고는 뭐랄까 생명력이 없는 거죠. 힘을 잃고 당신은 그냥 본래의 죄 없는 상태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조금 헷갈리는데요. 분명히 과거에 잘못했던 기억들이 있고 그것 때문에 죄책감을 느끼잖아요, 저희는.
네, 그렇죠. 누구나 그렇죠.
근데 그 과거의 일이 없었던 일이 될 수는 없지 않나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아, 그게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여기서 이제 시간과 영혼의 개념이 등장하는 건데요.
시간과 영원.
네, 이 글에 따르면 당신은 시간이라는 이 흐름 속에서는 죄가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요. 하지만 영원이라는 더 큰 차원에서는 결코 죄를 지은 적이 없다는 겁니다.
영원 속에서는 죄가 없다.
네, 우리가 경험하는 소위 과거라는 건 사실 실체가 없는 기억일 뿐이라는 거죠. 시간 자체를 끝없이 펼쳐진 카펫 같은 것에 비유하는데요.
카펫이요?
네, 결국에는 이게 돌돌 말려서 사라질 환상과 같다는 겁니다. 죄책감을 믿는 한 당신은 죽음으로 이어진다고 믿는 그 카펫 위를 그냥 걸어갈 뿐이라는 거죠.
와, 시간이 환상이라니 정말 놀라운 발상이네요.
그러면 우리가 흔히 느끼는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그런 덧없고 잔인한 여정하고 네.
네, 에고가 만들어 놓은 길이죠.
그거랑 이 글에서 말하는 본래 상태로 돌아가는 해방과 기쁨의 여정이 완전히 대비되겠군요.
맞습니다. 완전히 다른 길이죠. 그래서 성령이라는 개념이 또 중요하게 등장해요.
성령이요?
네, 성령은 이미 시간의 끝에 서서 모든 잘못된 생각들, 즉 그 환상들을 다 되돌려 놓은, 바로잡은 우리의 참된 앎 또는 안내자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이미 다 바로 잡았다.
그렇죠. 죄책감은 우리를 계속 과거의 잘못과 미래의 불안에 묶어두려고 하잖아요. 에고의 연속성을 확보하려고요.
네, 그렇죠.
하지만 당신의 진정한 연속성은 신이 보장하는 거고 그건 바로 불멸성이라는 겁니다. 불멸성은 시간이 흘러가는 것과는 반대로 그냥 영원히 변치 않는 지금, 현재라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이 글에서 말하는 속죄라는 건 정확히 뭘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벌을 받는다거나 그런 의미와는 좀 다른 것 같은데요.
네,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서 속죄는요, 아주 간단해요. 자신의 무죄함을 완전히 받아들이는 것, 그게 전부입니다.
자신의 무죄함을 받아들이는 것.
네, 어떤 벌이나 희생과는 전혀 관련이 없어요. 이 무죄함을 받아들일 때 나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존재가 본래 하나이고 죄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죄책감은 우리를 막 분리시키잖아요.
네, 그렇죠. 너와 나, 이렇게.
그렇죠.
하지만 속죄는 우리를 다시 하나로 연결하는 다리인 셈이에요.
아, 자신의 무죄함을 받아들이는 것, 그게 속죄군요. 와, 그렇게 되면 과거의 잘못에 대한 죄책감이나 뭐 미래에 대한 불안 같은 것도 자연스럽게 사라지겠네요. 과거 자체가 실제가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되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속죄를 받아들이면 과거는 그냥 없었던 게 되고 따라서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속죄의 필요성 자체도 없어지는 거죠.
아하.
이게 당신의 진짜 모습을 신이 상기시켜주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당신은 본래 죄가 없다는 것을요.
그런데 에고는 반대로 한다고요?
그렇죠. 에고는 끊임없이 너는 죄를 지었어. 그러니까 벌을 받아야 해. 라고 속삭이죠. 죄책감을 현실로 만들고 공격을 통해서 뭔가 해결하려고 하는 계획을 제시해요.
자기 자신을 공격하게 만드는 거네요, 결국.
맞아요. 너는 죄가 있으니 너 자신을 공격해야 마땅해. 이렇게 가르치고 그러면 죄책감은 더 커지고 악순환이죠.
정말 악순환인데요. 그럼 성령은 어떻게 이걸 해결하나요?
성령, 즉 우리의 그 참된 앎은요. 완전히 다른 방식을 써요. 뭐랄까, 죄책감 자체가 그냥 실체가 없다는 고요한 인식을 통해서 마치 어둠이 빛 앞에서 그냥 스르르 힘을 잃듯이 죄책감을 사라지게 한다는 거예요.
아, 싸우는 게 아니라 그냥.
네, 싸우거나 저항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것이 아무것도 아님을 알아보는 거죠.
당신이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본래의 그 무죄한 존재로 볼 수 있다면 누구를 공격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군요. 공격할 이유가 사라지는 거네요.
네. 진정한 힘은 그리고 무방비함은 바로 이 순수함에서 나온다고 이 글은 강조합니다. 이 여정은 시간을 막 힘들게 통과하는 여행이 아니라 그냥 지금 이 순간 본래의 무죄한 상태로 깨어나는 것 그 자체라는 거죠.
아, 깨어남. 결국 시간을 헤쳐나가는 어떤 고된 여정이 아니라 그냥 지금 이 순간 본래 상태로 깨어나는 게 핵심이군요.
네, 맞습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우리의 진짜 정체성은 영원히 죄가 없고 우리가 붙잡고 있는 죄책감이나 시간이라는 건 어쩌면 환상일 수 있다.
네, 그런 관점이죠.
그리고 속죄, 즉 자신의 무죄함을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평화와 하나됨으로 가는 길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핵심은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당신에게 중요한 이유는요. 살면서 겪게 되는 여러 실패나 실수에 대한 관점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고요. 또 죄책감과 두려움의 끊임없는 순환에서 벗어나서 내면에 정말 깊은 평화를 경험할 가능성을 열어주기 때문이요.
네. 우리가 현실이라고 굳게 믿었던 것 그 너머를 볼 수 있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오늘 대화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청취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만약에요, 정말 만약에 시간과 죄책감이 우리가 단단히 붙잡고 있는 환상, 그냥 이야기일 뿐이라면 오늘 하루 아주 잠시라도 괜찮으니까요. 그 이야기 너머에 있는 당신 본연의 무죄함을 한번 인식해 보려는 작은 시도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좋은 제안입니다.
그게 어떤 느낌일지 그냥 한번 상상해 보는 것만으로도 좋은 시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